근데 그 다음에 조심하세요.
감전 조심.
딜타임. 왼쪽 거 제가 먹을게요.
아, 10.
네. 선물 드리면 되죠, 선물. W 말고. 자, 이 12시, 아, 여기 3시 깔리서 여기 있어요, 이. 지금 못 때려요. 나오세요, 나오세요.
빨간색.
네.
레이저, 형님.
왜 이렇게 렉이 걸려?
피지컬. 딜타임이요. 지금 패턴 좋은데?
다 지웠어요?
찬님, 나올 수 있어요?
네, 뭐라고요?
빨리 나올 수 있어요?
못 나와요, 못 나와요.
마지막까지.
아, 안 되네.
아깝다.
까비, 까비. 아, 벌써 나왔네.
났어요?
딜컷.
딜컷, 딜컷, 딜컷. 7시.
갈고리, 갈고리,
갈고리. 1시에서 와서 조심해야 돼요, 7시.
온다, 온다, 온다. 가운데도 조심.
확인.
색깔.
10장.
파란색.
기인 형님 그냥 안 되면 바로 나오세요.
네.
간다.
<clears throat> 아이고, 내가 갇혔네.
어차피 그거라 상관없어요.
그럼 2초만 기다려주세요, 2초만. 시작.
늦어, 이게. 이런다니까?
아, 근데 이렇게 해야지 이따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요.
어. 아, 이게 너무 진짜 아쉬운 게, 일단 고.
근데 일단은 그거 글씨 뜬 거 보면은 늦게 넣어주시면 되는데. 굳이.
우와, 개쩔었다.
아니, 이게 그, 한 틱 차이로 딜이 반토막 나가지고, 제발!
네.
그렇지. 36줄이에요?
네.
형님, 크게, 크게. 오케이. 크게, 오케이. 빼고, 안으로. 오케이. 반대. 오케이.
11시 그대로.
이거 집중. 안. 아. 다리. 출발할 때 얘기해주세요. 아, 나 이거 위험한데? 일단 살았어요.
네. 여기서 이게 필 수 있어서.
나 가운데 주의 얘기해주세요.
네.
지금 빠져야 되죠?
갈고리 와요, 갈고리.
카운터, 카운터. 아, 오케이.
갈고리.
이 구슬도 씌워야 되나?
왜요?
들어가면 찍어도 될 것 같은데?
파랑색.
치워야 될 것 같은데요.
잠시만요.
치우는 중, 치우는 중.
아, 씌웠어요.
다 치웠어요.
지금 다카님 죽었습니다. 저희끼리 해야 돼요.
여기 십자, 십자. 뭐지?
누가 쳤어요?
12줄? 난 아님.
나 갇혔어요.
집중해, 집중해. 할 수 있어. 다 써볼게, 일단. 나이스!
다 넣었어요.
맞네.
그냥 풀딜.
됐다!
아, 이거 근데 있어야 되는데. <laughs> 네.
망할, 누구 맘대로 끝을 내! 무효야! 전부! <laughs> 무효!
그거 계속 줘야 돼. 쉴드 계속 줘야 돼요.
쉴드 쿨이 37초라서 계속 드릴게요, 일단.
오케이, 오케이.
피지컬 해야 돼, 일단.
일단 딜 졸라 빡세게 해봄.
어디?
뭐지, 이거? 뭐였지?
아,
핑 찍어주세요, 다시 한번.
아우,
확인.
나 못 봤어. 아, 시끝이요.
9시 끝, 모서리.
아, 개자식, 진짜.
최근에 딜을 아예 안 넣는 건 안 되는데.
그러면 뭐 해야 니나 봤어?
뭐야.
아,
나왔어요?
어디가 디야?
아, 괜찮나, 이래도? 이렇게 되는구나. 다음.
레이저.
저예요, 저.
나 힐 줄 수 있나?
3초 뒤에.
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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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 갖고.
오케이. 찬님. 아, 안 맞, 와있다. 우리 게이지도 최대한 관리해줘요.
다음 어디요? 오케이, 확인.
어디, 어디? 아, 거기, 오케이. 힐 좀 줘.
망치, 망치.
레이저.
기린님, 기린님. 골림 일로 오세요. 이거 받으세요.
왜요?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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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딜해야 돼, 지금.
Heal 주고 있어.
다음. 가서. 이거 뒤로 가야 돼?
아니요, 기린님 거기 있으면 돼요. 근데 에서 찾는데,
에스더 써?
아까 이거 계산할 때 아래쪽으로 해주세요.
벌써, 이거 폭탄, 폭탄, 기린님.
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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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
확인, 확인.
이거 비비지 마, 나한테. 어디 갔어? 이거, 그거, 그림자! 아니, 오케이.
기린님 대감 넣어놨어요?
네. 다음 자리.
나 피 좀, 피 좀.
없어, 없어. 다음 어디? 예.
차님, 차님, 차님.
아, 이거 어떡해.
아.
거기 망치 조심해, 망치.
망치 때문에 못 갔어.
십자, 십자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아.
하면 되잖아.
다음 어디요? 저예요.
네.
어디 갔어? 왜 안 터지죠? 이제 나와요? 나 폭탄 어디?
어?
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여기 안 돼.
오케이.
여기요?
거기. 예, 거기.
오케이.
잘했어요. 그러면은
각성기 없나? 이거, 그거 스턴!
두 군데에, 두 군데 중에 하나. 아, 나다, 나다, 나다.
여기 들어갈 수 없다, 아니에요? 오케이, 오케이. 나 물약 없어, 이제.
진짜? 예.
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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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
잠깐만, 가만히 계세요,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 계세요, 가만히 계세요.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요.
가만히 계세요. 오케이.
풀었어요, 기린형님 저거.
좋아요.
지금 이 자리 있고, 이 자리 있고.
오케이.
나 힐 좀, 제발.
나 일어나야 돼, 일단.
아, 씨.
길령이 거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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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예.
풀디, 제발. 이 여섯 줄만 까면 돼요.
거기서 그냥 나와.
다음 어디야?
그냥 거기 서 있어.
피해보죠, 일단.
형, 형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오히려 좋아.
저 일단 감전.
하고, 여기 해도 돼?
오케이. 거기서, 네. 네네네.
저 오지 마요, 저 오지 마요, 저한테.
오케이. 오히려 좋아. 형님, W, Q.
저 공포해요.
아, 맞다. 저기 있구나.
오케이. 오케이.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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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
다음 폭탄 어디, 폭탄 어디?
그냥 거기 아무 데나 하면 돼, 아무 데나.
저 공포?
내가 내 자리 지금 해도 돼?
해도 돼요, 해도 돼.
응, 오케이.
아.
됐고.
다음 어디?
그래, 아무 데나 하면 돼요, 아무 데나. 아, 근데 기린형 자리 하면 안 된다, 아니에요? 아, 된다, 된다.
여기? 여기 해야 돼?
이거 깼다.
여기?
안 죽으면 깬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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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확인.
아, 진짜.
나.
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거 깨네.
한 거야? 미친, 미친?
아,
깼,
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누가 퇴근한다 했지?
아,
이거 보시죠, 이거 보시죠.
눈물 난다, 진짜.
아,
아, 고을님, 숙제 내일 열심히 하세요. <laughs>
내일, 저희는 내일 서로 얼굴 안 보는 걸로 해요.
아, 왜요? 더 봐야지.
내일.
오늘은 여기까지.
아,
<laughs>
아.
진짜.
계속 분발해.
킬 뒤에 이거 또 해야 된다, 아니에요? <laughs>
아,
우리가 널 응원하고 있으니까 말이야.
그럼 혼돈이 가득 차오를 때 다시 보자고.
했겠지?
근데 사실 이게 빙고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생존만 해도 되거든요. 네.
아, 친구 진짜.
더보기 하세요.
아, 드디어 깼어.
다카형님, 이거 나팔 드세요.